제가 한국에서도 목욕탕을 안아보는데, 터키에 여러분들 목욕탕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코레레고시야 아, 돼. 코에굿! 음 아, 시켜야 돼. 시야 돼. 코레리엑셀엑셀라트 엑셀런트! 붉은 척 지금, 데미지가. 반니이 알리피 아저씨입니다. 저는 어, 지금 포켓 목욕탕 카마미라고 불리는 목욕탕에 오늘 가볼 거예요. 도가방 이렇게 챙겨왔습니다. 과연 어떻 목욕탕 어떻게 생겼을지 떨리기도 하고. 째즈맨, 아, 우 뭐, 이렇게 습니다 자, 2,000불에서 목욕탕에 대해서 일회사 와.. 오늘이비합니다와 근데 이렇게 터키 사람들은 진짜 다 수염이 이렇게 남게 되게 신기해요 아랍사람 같기도 하고 아비 아비 비윽 비윽 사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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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키 사컬 예철 터키는 수염이 있는 이유가 유전자기도 하지만 남자는 수염이 있어야 된다는 관념이 있고 멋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의 패션처럼 물기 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엘 하맘 하맘? 이스탄불? 여기인 것 와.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뭔가 떨려요 뭐야? 왜 m e r h a b a Hama? Hama? h m a a h apa? m e a h apa? m e h apa? m e r h a b a m e r h a b a m e r h apa? m e r h apa? h apa? e r a h apa? m r a h apa? Merah apa? a 어, 다 어, 시아이시이시이시이이시이시이 시아이? 이이 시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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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이시이 시아이? 시시이 시아이? 시이 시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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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리야는이이 <OW> <light> oh, 그 뭐. <globally> <Platform> 여러분, 여기 한증막처럼 함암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가 yeah. like <laughs> <laughs> 이런 데이 누워 있으면 이대리 성이 치유를 해 준다고요. <laughs> <laughs> <Very good>. <laughs> <laughs> 사분 마사지. 4분 마사지. 네. 이게 사지 마사지. 라는 건데 거품, 거품 마사지. 이런 마사지. 가봐요사지 샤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지 샤븐 마사지. 샤븐 무라지 샤븐 마 아아 카메라 h a b a Dilikanlar. 나세슨 Chergim. Good d 요아니 o o 안녕, 잘지냈어잘 지냈어. Yes. 이 이거 좀 가빈, 카피, 샷. 샷. <laughs> 여러분 일단은 파자마 같은 걸로 음 갈아 입어야 된다고 합니다. 아 여기가 비방고제 다리실이고 요 Yes, after n e x What What this name? t h i s name? 그 터키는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남자들도 중요 부위를 보여서는 안되기 때문에 룸도 이렇게 따로 있다고 하고 이런 거를 꼭 걸쳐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려야 된대요. 네, 한번 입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잘 입었습니다. 대박. <laughs> 와 우와... 이렇게 먼저 손이랑 이렇게 씻고 베스를 하러 가는 거예요. 오늘도 평화로운 이스탄불 제가 한국에서도 목욕탕을 아마 보는데 터키에 여러분들 목욕탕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비디오 촬영 끝나고 저도 위에 옷을 벗고 진짜 해보려고요. 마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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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 오케이? 이렇게 가볼게요. <웃음> 마사지? <웃음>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 네사지니다 마사지. 마 마사지. 마사 마사지. 마사 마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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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마사 마사지.

이이 패밀리 는한국이랑 비슷해서 저도 쉽지 <laughs> 할수 있어 닭발을 많이 넣어. 좋습있다 이거. 이거. 이게 사분이라는 것입니다. 에 약간 빙고 <laughs> 저는 <웃음> 아, 니 아. 네 여러분, <aroma> 진짜 이스탄불에서 목욕탕 집에서 일 해본 사람 저밖에 없으것같습니 <laughs> it, <it's> okay. <laughs> 이제 저도 이제 옷을 벗고 해볼게요. 코렐리. 여러분 <hygiene> <you> 목욕도 마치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짐이다 예, 빠지는 느낌이에요. 직원 아저씨가 이제 하맘 끝나면 수분 보충을 위해서 주스를 꼭 마셔주는 게 전통이라고 합니다. 쿠렐리 주스, 아톰, 아톰, 굴리아 아톰, 굴리아 아톰, 소다, 레몬 아이 우와 아까 땀을 너무 많이 흘렸는데 기운이 살아난 느낌. 이에요 오늘도 평화로운 이스탄불입니다. t 식 ş 애드 k ü r ederim. Thank you. m h i d i l e m l i Her z m a r i I like Turkey. I like Turkish hamam. I like this juice. I like, I like all Turkey. 터키어 선생님이 소개를 해줘서 오게 된 곳인데 정말 환대를 해주셔서 오늘도 행복하게 지내다 갑니다. 털키쉬 피데. 아, 여러분 털키쉬 피데를 저를 위해 음식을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이제 셰니세비오스. 이제 셰니세비오스. 목욕 끝나고 나오니까 되게 시원하네요. Good. 초기. 넷. 먹은 거는 제가 계산을 하려고요. 맨날 이렇게. 대접을 받는 것 같아서 대 베소블 블라나메블라나베소카라대 에트 블 반대. 베소블 반대. 베키블 피자, 피자. 블 반대. 베소블 반대. 베소블 반대. 베소대 베소블 반대. 베소블 반대. 베 有。